안녕하십니까. 해피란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 만나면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 왜냐고요? 하마터면 당분간 여러분 못 볼 뻔 했어요. 제 얼굴 이상 없지요? 입가에. <laughs> 이틀 전에 이제 오랜만에 저희 식구들 만나서 외식을 하러 갔거든요. 근데 어쩌면은 여기 식당들은 아직도 이 겨울이잖아요. 항상 얼음물에 찬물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딜 가나 hot water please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 뜨거운 물이 나오니까 상식적으로 조심하면서 이렇게 맛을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하는 순간 여기가 얼얼하고 너무 뜨거워서 기절하기 직전 된 거예요, 제가. 그래서 놀래가지고 이제 그 얼음물 있는 거를 계속 이렇게 담그고 있었는데 이게 안 풀려요. 너무 뜨거웠나 봐요. 그러고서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막 아려요. 이게 왜 정말 데이면 아리고 따갑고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얼음 주고 이제 찜질 계속하고 계속하고 해가지고 하는데도 거의 1시간 동안 그렇게 하고 음식을 조금씩 먹다가 놓다가 계속 했는데도 이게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집에까지 와서 저녁 한 8시 반부터 이게 이제 아이스팩 마사지가 시작됐는데 제가 새벽 4시까지, 그러니까 토탈 거의 한 9시간? 8시간, 9시간을 이 아이스팩을 여기를 계속 했습니다. 왜냐면 아파서. <laughs> 근데 그 순간 왜 갑자기 이렇게 뜨거운 물로 이렇게 대고 그러면은 당황하기도 하지만 말도 할 수가 없고 정말 황당하고, 원래는 이렇게 뜨거운 물 줄 때는 뜨거우니까 좀 이따 드시라든가 조심하세요라고 원래 멘트를 해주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직원이 아무 말 않고 그것도 가득 손잡이 있는 유리병에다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모르니까 이제 특히나 이제 나는 살짝 맛을 본 거고 입 안에는 가지도 않았어요. 이게 입을 이제 대야 되니까. 근데 입술에 댄 게 그대로 이게 번돼 버린 거예요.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기분도 정말 그렇고 막 그랬는데 그 순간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건 또 무슨 뜻인가. 그럼 당분간 나 이제 여기 입술 부르트고 이러면 유튜버를 하지 말란 얘긴가? 아이고, 잘 됐다. 좀 쉬어야 되겠다. <laughs> 이 생각하고, 그리고 일단은 말을 못하니까 조용하니까 쉬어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국 갔다 와서 되게 이제 많이 피곤했나 봐요. 좀 막 몸이 좀 아슬아슬 춥고 좀 이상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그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입이 이렇게 되는 순간 저 나름대로 또 제 해피 마인드가 있잖아요. 아, 그래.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아프니까 냉찜질로 해주자. 정말 신기하게 이 따갑고 아픈 게 얼음 팩하고 찜질만 하면 씻은 듯이 안 아파요. 그러니까 그게 아픔이 가실 때까지 한 게 새벽 4시 반까지인가 계속 입에 이렇게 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지쳐서 제가 잔 겁니다. 왜냐면 생각을 해봐요. 얼음팩을 한 8시간, 9시간 계속 대다가 쉬다가 대다 쉬다 했으니 얼마나 이제 피곤하겠어요. 근데 이게 입술이 너무 아프니까 제가 피곤한 걸 모르고 계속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안 아프니까 그냥 이게 쓰러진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봤더니 기가 막히게 물집이 안 잡혔어요. 물집 잡히면 이제 끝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흉가국도 하지만 밥도 못 먹고 감염 그것도 위험 있고, 그것도 이제 토요일날 그랬기 때문에 닥터도 못 만나고. 근데 기가 막힌 게 있더라고요. 그 저희 딸 회사에서 그 헬스케어가 이 화상으로 진단하는 닥터 케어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또 그걸 웹 깔아가지고 일요일날 어저께 의사한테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어제까지만 해도 좀 부었거든요. 부은 건 같은데 괜찮은 것 같다고 해서 내가 8시간 넘게 아이스팩을 했다 했더니 너무 잘했대요. 계속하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도 좀 더 하고 사실 오늘 오전까지 아이스팩을 해서 화상을 제가 잡았습니다. 여러분, 화상으로 고생하시는 분 혹시라도 앞으로도 화상이 있으시면 여러분 무조건 아이스팩으로 그냥 몇 시간이고 계속 하시면 괜찮습니다. 바로 시간이 지나면 안 되겠죠. 저는 계속 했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스스로 다 고쳤어요. <laughs> 병원도 안 가고. 그래서 여러분을 봐서 너무 반갑고, 우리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해피 에너지를 드리려면, 면역을 기르려면 저부터 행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나한테 안 좋은 일 있고 일이 꼬이고 힘들더라도 이 마인드가 아이 그래 어차피 나에게 어떤 뜻이 있겠지 이러고서 제가 정말 이번에 두 가지를 얻었는데, 뜨거운 물 마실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아이스팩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되는구나. 집중해서. 그러니까 나한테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집중해서 그 해결책만 생각하면은 결국은 해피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메일들 밀린 것도 시작하고 있어요. 하고 있다 보면은 제가 참 이메일 읽을 때마다 느낀 게 많아요. 착잡하기도 하고 이거를 언제까지 매일 똑같은 질문에 대답을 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laughs> 제가 거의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공통적인 분들이 보면은 이 영상들을 다 안 보신 분들이세요. 여기서 질문 오신 분들이든 한국에서 질문 오신 분들이든 이 영상을 안 보다 보니까 막막해가지고 이민 가고 싶고 자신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떻게 헤쳐 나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을 그냥 질문을 하다 보면 여러분 답을 얻을 수가 없으세요. 그런데 영상을 초기부터 지금까지 다 계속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분들은 정말 기적을 체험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번에 세미나 때 어떤 또 엄마를 모시고 오신 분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엄마가 65세 나이인데 제가 Happy English, happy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할 수 있다고 우리 practice도 했잖아요. 잠깐 동안.
근데 집에 가시자마자 영어 공부 시작하셨답니다. 이거 기적이래요. 맞죠? 기적이죠. 65세 분이 그냥 그날 와서 제 세미나 듣자마자 영어 공부를 시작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이든 세미나든 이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행동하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 지금 대충 영상 보시고 그냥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나름대로 준비도 안 된 상황에서 마음은 급하지 막 가고는 싶지 절대 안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급하게 오시잖아요. 여기 현실 밴쿠버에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민 안 돼갖고 한번 상상해봐요. 모든 걸 접고 왔는데 이민은 안 되고 있고 애들은 우리만 바라보고 있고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여러분이 이미 소문으로 이민 현실 많이 들어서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제가 절대 그렇게 못하게 하려고 영상 올리는 거니까 제발 메일 주시기 전에 주시고 나서도 영상을 제발 좀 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캐나다의 현실이 어떤지, 이민 생활이 어떤지, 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 이민 생활은 어떻게 펼쳐질지까지 쫙 나와요, 여러분. <laughs> 그거를 알고 오시면 끄떡 없으세요. 그리고 현재 저 영상을 다 보신 분들, 준비하신 분들 대단하신 분들 많으세요. 맨날 우울하고 마지못해 사는 얼굴에 짜증만 나고 이랬는데 정말 제 영상 보면서 완전히 바뀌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해피런 하시면서 즐겁게 신나게 하는 마인드를 가지시면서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준대요. 뭐 좋은 일 있냐고, 무슨 어떤 신나는 일 있냐고 그러면서 웃음이 나고 즐겁게 살다 보니까 아프지도 않고 힘이 생긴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해피런 하시면서 막연하고 답답하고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뛰다 보니까 그런 게 싹 날아가더래요. 그러면서 현실적으로 내가 어떻게 뭐를 해야 되는지 현실적으로 보는 눈이 생기더랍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런 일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막막하고 감 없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저의 영상을 보면서 step by step으로 밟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준비가 되고 있고, 아, 이렇게 하면 준비되겠구나. 아, 해피맘님이 한 얘기가 이 얘기였구나. 이러면서 감을 잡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 믿고 캐나다 이민을 오고 싶든 한국에서도 정말 이왕이면 살고 행복하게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보세요. 어느 것 하나 놓치지 마시고. <laughs> 한국에서 40년 산 세월, 여기서 거의 17년 산 세월 모두 합해가지고 여러분께 아낌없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시고 오늘 제가 특별히 그 이메일 사연 중에 지금 RNIP 진행을 하는데 유학후 이민으로 RNIP 유학후 이민으로 진행을 하다가 만약에 RNIP가 문을 닫으면 어떡하냐 이런 질문들이 꽤 있으셨어요. 그 마음 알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RNIP 지역에 내가 원하는 직군이 광고가 안 떴으면 어떡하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언급해 드릴게요. 먼저 RNIP 지역에 내가 지금 유학을 가려다 보니까 이제 영어 안 되시는 분들이 문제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남하고 똑같이 나를 맞추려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미 영어가 되고 준비가 그 부족 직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지금부터 진행을 해서 빨리빨리 될 것이고요. 이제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늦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요. 안 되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답이 없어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어 안 되다 보니까 현재 가서 내년부터 영어 1년 다니고 본과 1년 들어가도 그 다음에 3년째 접어들 때 졸업하면은 취업을 못할 텐데 어떡하냐. 아니, RNIP가 문을 닫는데 어떡하냐 이러시는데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유학하든 내년에 유학하든 졸업과 동시에 반드시 잡 오퍼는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 다니면 잡 오퍼 받기가 쉽다 그랬죠. 그 잡 오퍼를 받으면 RNIP가 안 끝났으면 거기에 지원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RNIP가 문을 닫았다. 그러면은 그 주, 만약에 내가 온타리오를 갔으면 온타리오주 주정부 프로그램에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이민이 6개월, 1년 정도 늦냐 빠르냐 이 차이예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여러분들도 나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에서 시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포기해요? 그렇다고 지금 우울할 필요 있나요? No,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내가 준비하고 내가 기쁘게 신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지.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민 온다고 행복하지 않다니까요. 지금 힘드신 분들은 여기 오면 배로 힘들고요. 그나마 그래도 행복하신 분들은 여기서 조금이라도 행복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막 덤벼서 그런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을 보고서 어떤 사람인지, 내가 뭐가 준비됐는지, 준비가 뭐가 안 됐는지, 아, 그리고 여기서 내가 불행한데 저기 가서 정말 행복하게 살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뭘로? 해피런으로 몸을 건강하게 만든 다음에 Happy English하고 해피 머니 모으고 해피 리스닝도 잘하고 해피 러닝에서 행복하게 배우고 듣고 깨달으다 보면 내가 내 갈 길을 찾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실 것. 조급해하면 큰일 납니다. 나한테 맞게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고, 지금 당장 영어 공부 시작하셨잖아요. 아직도 시작 안 하신 분은 이제 더 이상 저한테 메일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준비를 하셔야 뭐가 이렇게 보이세요. 항상 바로 액션, do it now. <laughs> 그래서 이제 공부 시작해가지고 문이 닫히면 어떡해. 이거는 쓸데없는 미래의 걱정입니다. 아니, 지금도 준비할 것도 제대로 안 되는데 뭔 미래를 왜 걱정하세요? 준비를 하다가 그때 가서 거기에 맞게 하시면 돼요. 뭘 이렇게 연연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세상 절대로 뜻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이민 가면 막 뭐가 잘 될 것 같지? 안 돼요, 안 돼. <laughs> 다만 내가 준비하고 내가 행복하게 신나게 지금 이 순간 감사하면서 가족과 사랑하면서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계신 분들은 여기 와서도 그렇게 똑같이 사세요. 근데 지금 부부간의 화합도 안 되고 너는 가야 돼, 나는 싫어, 너는 너 혼자 가, 나는 안 가 이러신 분들은요 큰일 납니다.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RNIP 지역에 이제 몇 개 회사가 지금 막 이렇게 뜨면서 각 지역마다 구인 컴퍼니들이 구인 광고를 하겠죠. 근데 내가 셰프, 그러니까 요리를 했는데 그 요리 직군이 안 떴어. 제가 옛날에 언급했지만 아마 많은 그 조그만 업종들은 안 뜰 확률이 많아요. 그런데 RNIP 지역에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그러니까 정부에서 필요한 직군의 리스트가 있잖아요. 일단 그 직군의 리스트가 해당되면 확률이 많고요. 그리고 RNIP 지역에서 광고를 안 떴다 하더라도 고용주가 나를 필요로 하고 내가 해당 직군이 되면은 접수를 일단 하시고 연방에 들어가면 특별히 안 된다는 이유가 있을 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안 된다라는 말이 전혀 없잖아요. 내 직군이 요리사가 안 된다, 다른 직군이 안 된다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한테 그 잡을 포스팅하기 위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그 회사 리스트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없다 할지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일단 내가 잡 오퍼만 받으면 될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하더라도 그 해당 지역에 주정부 이민이라는 게 있어요. 그 주정부 이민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목표한 대로 딱 RNIP에 번호를 했어. 그럼 번호는 안 되면 나는 안 될 거야. 절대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 아실 나이 됐을 거예요. <laughs> 이민이든 어떤 인생살이든 간에 내가 준비가 되고 내가 어느 정도 내 기술이 되고 내 영어가 되고 모든 게 이렇게 거의 이 나라에서 원하는 자격 리스트에 올라가게 되면은 사실은 여러분 갈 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환경이나 이런 거는 항상 질문들이 많이 오시는데 캐나다는 소도시나 대도시나 분위기는 거의 정말 비슷비슷합니다. 느리고 여러분이 생각했던 대로 스트레스 저도 안 주고 그냥 각자 편할 대로 평화롭게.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주변에 보면 다 뜁니다. 뛰어. 운동도 빡시게 하지만 어찌 이렇게 러닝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 러닝클럽이 많습니다. 한국만 가서 보니까 다 걷는데 그 걷는 모습이 얼굴은 다 가리든가 아니면 우중충하게 땀만 보면서 이렇게 걸어요. 근데 제가 정말 이번에 한국 갔다 오고 여기 와서 정말 느낀 게 많아요. 아, 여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친절하고 해피한 모습이고 욕심이 없고 그런가를 인지 알 것 같아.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은 많이 뛰고 밖에서 정말 많이 놀아요. 그러다 보니까 쌓일 게 없어. 그리고 쓸데없는 거 비교도 안 하고 욕심도 안 내. 그냥 나한테 맞는 곳에서 행복하게 재밌게 가족들하고 신나게 그냥 인생을 즐겨요. 근데 우리 한국의 우리 부모님들 많이 그러죠. 아이들도 그러고 너무 목표가 커. 너무 어디 가면 잘 살 것 같아. 그냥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안 행복한 거야. 스트레스야 이게. 그러니까 그 성격 그대로 캐나다에 오다 보니까 우울하고 답답하고 짜증나고 지금 얼마든지 잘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데 그냥 오만 인생에 그냥 내일 모레 내후년 10년 20년 후까지 걱정하느라고 밤잠을 못 자고 우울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유가 딱 그거더라고요. 여기 사람들 걱정 안 해요. 그냥 뛰어. <laughs> 뛰고 나면 개운해. 그리고 우리가 나쁜 기운이 싹 빠져나간다 그랬죠. 그리고 에너지가 충전되고 뭔가 자신감이 생겨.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어. 근데 힘이 없고 자꾸 몸은 늙어가고 아파가니까 어떻게 자신감이 없어. 그리고 우울해져. 그러니까 짜증이 나. 그게 온 가족한테 퍼져서 아이도 부모도 모두에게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해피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데 해피런 하시고 해피하게 준비하시고 절대 내년 내후년 일 걱정하지 말고 미래 걱정하지 마라 제발. 그냥 지금 있는 현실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제발 제 영상을 한번 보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다 보시고 전에 영상 과거들을 꼭 보세요. 일주일 걸려도 좋고 한 달 걸려도 공부해가지고 제대로 오셔야지 여러분 성공하세요. 이거 대충 보다가 그냥 오신 분들 저기 꽤 있어요. 제가 꼭 나중에 오셔가지고 전화 주시는데 저 대답 하나도 못해요. 왜냐? 이미 저질러줬고 본인이 알아서 감당해야 돼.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영상 보시면서 여기 현실을 제대로 보는 눈을 키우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면은 바로 여러분 지금부터 달라져야 돼요. 무턱대고 와가지고 어떻게 되겠지 했는데 아무것도 되는 거 없고 애들은 너무너무 편하게 잘 살고 있는데 걱정은 하늘같이 되고 <laughs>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예, 여러분 그 사교육 필요 없고 빡세게 공부하는 것이라서 여기 보내면 어떻게 되는지 다 이미 영상에서 설명했어요. 근데 여전히 지금도 오시는 분들 보면은 그거 피해서 안 오고 뭘 빡신 공부를 원해요. 그냥 애들은 노는겨. 캐나다에서 놀겠으니까. 그러니까 노는 아이가 되는겨. 그러니까 알아서 부모가 공부시키고 알아서 지가 해야 돼. 그러니까 절대 착각하시면 안 돼요. 캐나다에 가면 캐나다 학교에서 캐나다 사람들이 우리 가정을, 우리 아이들을 절대 우리식으로 지켜주지도 않고 해주지도 않습니다. 그들 방식으로 삽니다. 똑같이. 그래야 되는데 그들 방식도 못 따라가고 내 방식도 없고 이게 왜 그러게요? 내 정체성이 없어요. 지금. 어른의 정체성이 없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절대 남이 안 해줘요. 내가 만들 때는 어떻게 해요? 제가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걸 도움 받으시고 힘차게 신나게 행복하게 준비하시고 두려워 마시고 step by step 준비하시면은 반드시 여러분이 원하는 이민도 생활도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